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괴로움의 소멸을 인도하는 도닦음의 성스러운 진리인가? 고멸도성제. 까따만자 비카웨 두카 니로다 가미니 빠띠빠다 아리아사짱. And what, bhikkhus, is the noble truth of the way leading to the cessation of suffering? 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 도입니다. 성스러운 진리인가? 이 고집멸도할 때 그 도가 되는데 이 도를 닦아야 세 번째 집 열반의 진리가 바로 실현되는 것입니다. 까따만자, 그러면 짜는 and인데 앞에 단어에 붙게 되면 그 앞에 n자가 붙습니다. 비카웨 두카 괴로움의 니로다 소멸로 가미니 leading 인도하는 빠띠빠다 도닦음의 아리야 성스러운 사짱 진리가 무엇인가? And what, bhikkhus, is the noble truth of the way? The noble truth, 성스러운 진리 of the way, 도의 성스러운 진리, leading to, leading to가 바로 가미니, 인도하는 to the cessation of suffering, 괴로움의 소멸의 성스러운 진리를 인도하는 진리, 도닦음의 진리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8가지 구성 요소를 가진 성스러운 도이니 바른 견해, 정견, 바른 사유, 정사유, 바른 말 정오, 바른 행위 정업, 바른 생계 정명, 바른 정진 정정진, 바른 마음 챙김 정념, 바른 삼매 정정이다. 아야메와 아리요 아탕기코 막고 세이야티당 삼마디티 삼마상카포 삼마와짜 삼마kammanto 삼마아지오 삼마와야모 삼마사티 삼마사마디. It is this noble eightfold path, that is right view, right intention, right speech, right action, right livelihood, right effort, right mindfulness, right concentration. 그것은 바로 8가지 구성 요소를 가진 성스러운 도이니 팔지성도라고 말을 합니다. 즉 바른 견해, 이 정견이 바로 팔정도의 맨 앞에 있는데 이 정견이 개정해 할 때 이 해가 됩니다. 해가 바로 빤냐죠.
반야가 반야인데 팔정도는 반야, 반야지로 닦는 겁니다. 반야가 뭐냐면 무상고 무아. 그래서 팔정도는 무아의 길이에요. 팔정도를 닦기 위해서 무아를 가정하는 게 아닙니다. 가정된 자아라는 것이 그것이 바로 미혹이고 무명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 깨달음을 기본으로 해서 닦아 나가면 그것이 체득됐을 때 우리는 깨달음을 얻게 되고 그리고 우리는 윤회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바른 정진, 바른 마음 챙김. 이 정념이 바로 사띠인데 이 사띠는 항상 반야와 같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사띠 쌈빠자나 할 때 그 쌈빠자나가 바로 반야예요. 염정지할 때. 그래서 이 사띠와 반야, 사띠와 쌈빠자나가 같이 작용하는 working together 하는 그러한 길이 바로 팔정도의 길입니다. 그렇게 하여 팔정도가 마감되는 것이 바로 바른 삼매인데 이 바른 삼매가 바로 선정이에요. 선정은 거기에 반드시 반야, 위빠사나 요소가 활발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선정 속에는 바른 삼매 속에는 팔정도의 앞에 7가지 요소가 조건으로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I am ewa, ewa는 강조입니다. I am은 this란 뜻이고 이것은 바로 아리요, 아리야 성스러운 아탕기까 8가지의 마꼬, 막가에 격변합니다. 도란 뜻입니다. 세야티당 즉 쌈마디티 바른 견해, 쌈마 쌍까뽀 바른 사유, 쌈마 쌍까빠의 격변화, 쌈마 와자 바른 말, 쌈마 깜만따 바른 행위. 이 깜만따는 깜마입니다. 업할 때. 쌈마 아지와 바른 생활, 쌈마 와야마 바른 노력, 쌈마 사띠 바른 마음 챙김, 쌈마 사마디 바른 삼매. It is this noble 성스러운 eightfold 8가지의 Path, 길입니다. That is, 즉 right view, 바른 견해, right intention이란 말을 썼습니다. 비쿠부디께서 이것은 바른 의도, 바른 생각, right speech, 바른 말, right action, 바른 행위, right livelihood, 바른 생계, right effort, 바른 노력, 바른 정진, right mindfulness, 바른 사띠, 바른 마음챙김, right concentration, 바른 집중, 바른 삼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의 성스러운 진리라 한다. 이당 우짜띠 비카웨 두카 니로다 가미니 빠띠빠다 아리야 사짱. This is called the noble truth of the way leading to the cessation of suffering. 이 교선일치라고 말을 합니다. 교학과 수행이 일치돼야 한다. 다른 말로 하게 되면 사성제하고 팔지성도, 팔정도가 일치가 돼야 합니다. 이 사성제가 고집멸도인데 고, 일체개고, 괴로움의 모든 현상은 집 일어나서 사라진다는 것을 도닦는 것. 즉 모든 현상은 일어나서, 물론 일어남의 원인은 갈애입니다. 사라진다는 것을 바르게 보아서 정견, 열반에 이르는 길, 이것이 바로 팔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정견이 바로 빤냐이고 이 정견은 정념과 짝이 돼요. 그래서 이 빤냐, 해하고 사띠, 마음챙김, 념이 짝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빤냐가 있고 사띠가 없는 경우는 없고 사띠가 있는데 빤냐가 없는 경우도 없어요. 근데 대부분이 하나씩 생각하기 때문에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이 정견과 정념이 항상 짝이 되어 가지고 그 다음에 정사유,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을 해 나갑니다. 정정진이라는 것은 정견과 정념이 잘 작용할 수 있도록 support를 해주는 거예요. 지지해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정사유, 정어, 정업, 정명이 제대로 수행이 됩니다. 이 일곱 가지를 구성 요소를 갖고 있는 것이 마지막 정정. 이 정정이 바로 바른 삼매인데 이 바른 삼매가 바로 선정이에요. 선정에는 사띠하고 빤냐 그리고 중간에 있는 다섯 가지도 다 작용을 합니다. 우리가 선정을 닦을 때 정견이 있고 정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정사유도 있고 선정을 닦는데 바른 말을 안 할까요? 선정을 닦는 것이 가장 훌륭한 업입니다. 정업입니다. 아마 선정을 닦는 것보다 더 큰 업은, 훌륭한 업은 없을 겁니다. 정명, 바른 삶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선정이 될 때, 명상이 될 때, 그때는 명상을 공식적으로 안 해도 괜찮아요. 이 내용은 위대한 40가지 경, 대40경인데 마하짜따리카 수타에 나온 그 내용을 정리한 겁니다. 비구들이여, 이것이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이다. 이마니 코 비카웨 짜따리 아리아사짜니. These bhikkhus are the four noble truths. 이마니가 바로 these, 이마의 복수입니다. 코는 강조어고 really, bhikkhus, 비구들 짜따리 네 가지 아리아사짜니, 아리아사짜의 복수형을 이렇게 씁니다. These 복수죠. Bhikkhus are the four noble truths. 비구들이여, 그러므로 그대들은 이것이 괴로움이다 라고 수행해야 한다. 이것이 괴로움의 일어남이다 라고 수행해야 한다. 이것이 괴로움의 소멸이다 라고 수행해야 한다. 이것이 괴로움의 소멸 인도하는 도닦음이다 라고 수행해야 한다. 타스마티하 비카웨 이당 두칸티 요고 까라니요. 이당 두카 사무다얀티 요고 까라니요. 이당 두카 니로단티 요고 까라니요. 아양 두카 니로다 가미니 파티파다티 요고 까라니요. Therefore, bhikkhus, an exertion should be made to understand this is suffering. An exertion should be made to understand this is origin of suffering. An exertion should be made to understand this is the cessation of suffering. An exertion should be made to understand this is the way leading to the cessation of suffering. 비구들이여, 그러므로 그대들은 이것이 괴로움이다 고 라고 수행해야 한다. 따스마띠하, 이 따스마띠하가 그러므로란 뜻이에요. 영어로는 therefore. 비카웨 비구들의 이땅 두칸띠, 이것이 괴로움이다라고 요고, 요고는 요가예요. 이 요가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뜻이 뭐냐면 노력이란 뜻이에요. 노력. 노력이나 수행. 원래 요가란 뜻은 원래 뜻이 뭐냐면 묶다란 뜻이에요. 묶다. Yoke.
그래서 묶음이란 뜻도 있습니다. 까라니오, 이 까라니오는 까로띠, 이 까로띠가 to do, 하다란 뜻이에요. To make. 이 까라니오는 동사상 형용사라고 말하는데 수행돼야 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요가 까라니야라는 것은 요가가 되어야 한다, 수행이 되어야 한다 라는 뜻입니다. 영어를 보게 되면 an exertion, 노력이 should be made, 되어져야 한다. 그러니까 노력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는 수행해라는 뜻이 되어집니다. To understand, 이해하기 위해서. 이당 두카, 이것이 괴로움이다. 이당 두카 사무다야, 이것이 괴로움에 일어납니다. 이당 두카 니로다, 이것이 괴로움의 소멸이다. 아양, 아양은 이당과 같습니다. 이것이 두카 괴로움이 소멸로 니로다 가미니 인도하는 빠띠빠다 도닦음이라고 요고, 요거는 요가의 격변한데 요가를 까라니요 해야 한다. 즉 수행해야 한다, 노력해야 한다란 뜻입니다.